심각하지 않게 살아가기. 누구나 인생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즐겁고 행복한 날보다 그렇지 못한 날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우리가 삶을 너무 복잡하고 심각하게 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저는 삶을 가능하면 복잡하지 않고 단순하게, 심각하지 않고 즐겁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삶이 심각하지 않고 단순해질까를 생각해보며 몇 가지 소소한 일상에서의 실천사항을 소개합니다. 날씨가 좋은 날엔 산책을 해봅니다. 하고 싶은 일을 노트에 정리해보고 기회를 만들어 하나씩 시도해봅니다. 생각만 해도 즐거운 취미를 가져봅니다. 자주 웃고 즐거운 상상을 많이 합니다. 마음 맞는 친구를 만나 툭 터놓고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매일 꾸준히 삼십 분 이상 걸어봅니다. 평소에 다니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봅니다. 해야 할 일은 미루지 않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중요한 일부터 먼저 처리합니다. 하기 싫은 일은 열심히 해서 최대한 빨리 끝내버립니다. 나 자신의 잘못은 인정하고 잘한 일은 침묵합니다.
고맙고 감사한 마음은 반드시 표현합니다. 나 자신을 가꾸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넘지 말아야 할 선은 넘지 않습니다. 갈등은 부드럽게 차근차근 풀어갑니다. 항상 목표를 갖고 살아갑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일을 해봅니다. 내가 하는 일에 초심을 잃지 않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합니다. 티비 보는 시간을 줄입니다. 망설이는 일들의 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천 여부를 결정합니다. 내가 먼저 큰 소리로 인사합니다. 잘 해야겠다는 강박관념을 갖지 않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외우지 말고 메모를 합니다. 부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빚을 지지 않습니다. 인생은 안정적이지 않고 불완전한 것임을 인정합니다. 남의 눈치를 보며 휘둘리지 않고 소신껏 살아갑니다. 베풀고 나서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울고 싶을 때에는 소리내어 실컷 울어봅니다. 잠들기 바로 직전에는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을 평온하게 만듭니다. 하고 싶은 말은 하고 삽니다.
싫은 것은 싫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미움받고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인정하고 사랑합니다. 나를 위한 적당한 지출에 자책감을 갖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욕심을 버립니다. 다른 사람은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루를 돌이켜보고 자신을 성찰하는 명상의 시간을 갖습니다. 걱정과 두려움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음을 이해합니다. 어떤 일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나는 항상 지나간 일을 슬퍼하지 않고 오지 않은 내일을 근심하지 않으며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을 즐깁니다. 나는 언제나 삶을 복잡하지 않게 단순하게, 심각하지 않게 즐겁게 받아들입니다.